어떤 문서를 열건 전자칠판의 메모 기능을 이용하면 그 위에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전자칠판에서도 제공되던 기능이죠. 그리고 이렇게 문서 위에 글을 쓰면서도 녹화도 할 수 있고 일시 정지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디피는 전자칠판의 메모 기능만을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다양한 판서 앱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앱을 다운받아 쓰시면 되는데요. 장점은 이렇게 글을 쓰고 손가락으로 넘길 수가 있어서 기존에 작성한 내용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다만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전자칠판의 메모 기능과 판서 앱의 글쓰기 속도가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전자칠판의 메모 기능은 전자칠판 사양을 따라가기 때문에 빠르지만 앱의 글쓰기 속도는 해당 앱의 속도를 반영하기 때문에 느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자주 쓰고 있는 판서 앱의 속도가 느리다면 전자칠판의 메모 기능을 이용하세요.